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시간입니다. 오늘 가성비 너무 좋은 꼬미 시리즈 소개시켜 드립니다. 정말 요 국산 꼬미 화분 사이즈 대비 가성비 너무 좋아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살짝 롱분 스타일이 두 가지가 왔습니다. 원형 롱분, 이렇게 원형 롱분으로 되어 있는 아이는 이 아이는 20번입니다. 원형 롱분은 20번, 그리고 이렇게 사각 입구가 사각 롱분으로 되어 있는 아이는 21번인데요. 이 아이는 각각 4종에 3만원씩이에요. 4종에 3만원씩이니까 그러면 개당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이 아이가 개당 7,500원, 정말 가성비 국산 꼬미 화분입니다. 일단은 원형 스타일에 20번 보여드릴게요. 20번 요 화분 4종에 3만원인데요. 색상은 랜덤으로 갈 겁니다. 색상은 랜덤으로 가는 거 알고 계셔야 합니다. 지금 저한테는 이렇게 4종이 왔는데요. 색감 여러 가지가 있어서 랜덤으로 간다는 거. 그리고 앞에 꽃 모양이 조금씩 다르죠. 이 아이는 꽃 2개, 꽃 하나, 하나 이렇게 되어 있어서 기본적인 외형은 이렇게 원형 롱분이지만 색상과 모양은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요. 이 아이 사이즈 너무 좋아요. 사이즈 재보면 지름이 11.2, 11cm 정도 되는 거고요. 이 아이 높이는 14cm 정도 합니다. 사이즈 너무 좋은 요 국산 롱분, 이 아이가 4종에 3만원. 완전 가성비 너무 좋지 않나요? 이 아이 목대 있는 다육이들 분갈이해주면 너무 좋잖아요. 와, 너무 예뻐요. 이렇게 뒤에 무늬도 이렇게 줄무늬를 내줬고 오돌도돌하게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무늬가 되어 있고, 앞에 꽃 한 송이, 굽다리는 낮은 굽으로 되어 있고요. 배수구가 너무 좋아. 대박. 위에서 봐도 배수구 너무 좋죠. 배수구 너무 좋고요. 이렇게 굽다리 낮은 금으로 되어 있으면서 바람길도 있어서 물마름 좋을 것 같은 요 꼬미 화분, 이렇게 파스텔 분홍색도 있네요. 이런 색상은 랜덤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고 오돌도돌한 질감이 있고요. 너무 예쁘죠? 사이즈 좋은 요 꼬미, 국산 꼬미 화분. 다음에 베이지 톤, 이렇게 연노랑 연한 베이지, 노랑 베이지 같은 이런 느낌, 이런 색감은 정말 질리지 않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파스텔 톤이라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입구가 원형으로 되어 있는 아이가 20번입니다. 4종에 3만원이고요. 다음은 21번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21번인데요. 입구는 사각, 둥근 사각으로 됐는데 밑에는 원형이에요. 독특하죠? 입구는 사각이고 밑으로 내려올수록 원통형 원형으로 만들었고요. 이 화분도 보면 색상 랜덤이고요. 이렇게 꽃이 두 개 붙어 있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꽃이 하나만 붙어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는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재볼게요.
지름이 9.5, 이렇게 재도 9.5, 높이는 14cm 정도 됩니다. 요 화분도 입구 모양만 다르고 모든 게 다 똑같아요. 색상 랜덤이고 이렇게 줄무늬 있고 꽃 있고 급다리 이렇고 배수구도 너무 좋은 입구가 사각은 21번이랍니다. 분홍색도 볼까요? 이렇게 예쁘네요. 이 아이는 왠지 입구가 좀 더 큰 것 같은 느낌. 오, 사이즈가 조금 크네요. 지름이 10cm, 지름이 10cm, 높이가 14cm. 국산 수제 화분이 있기 때문에 사이즈는 조금씩 다를 수 있고요. 요 화분도 색상은 랜덤, 여기 꽃 무늬도 랜덤으로 갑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행복한 꽃그릇에 국산 꼬미 화분 정말 가성비 너무 좋아서 사이즈에 대비 정말 좋은 화분이랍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국산 꼬미 화분, 꽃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색감도 파스텔 톤으로 질리지 않는 이렇게 은은한 색감이라서 너무너무 예쁜 요 꼬미 시리즈 보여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